야, 뭐야, 지금 너랑 나랑 계속 만나면 나도 위험해.
지금부터 하는 말 잘 들어봐요. 내가 지금 우리 단원들 하나하나 만나서 각기 다른 작전 내용을 말했어요. 경성 도착 후 모임 장소와 시간을 다르게 지시한 거죠. 그럼 그 누군가가 내리기 전에 자기가 들은 얘기를 하시모토 정보원에게 전달하겠죠. 바로 그놈이 밀정인 거죠. 김정욱 형을 밀고 한 새끼.
야, 글쎄 우리가 자꾸 만나면 위험하다니까.
그 말만 전해줘요. 누가 어떤 장소와 시간을 말하는지. 경성에 도착하기 전에 그놈을 찾아서 처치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우리가 몰살당할 겁니다.
내가 왜 네 작전을 해야 되는지 이유나 말해봐.
우리와 함께 있었던 일, 저쪽으로 넘어가면 형도 어려질 테니까. 사실 따지고 보면 일본 애들한테 건네준 거짓 정보도 형이랑 나랑 만든 거고, 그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이 기차 안에 탄 거 아니오.
야, 니들 편측 접근하는 게 내 일이야, 내 일. 밀정이야, 밀정. 히가시한테 허락받은 일이라고.
그러기엔 히가시도 모르는 어마어마한 일을 우리와 함께 했잖소.
아니, 근데 이 자식은 얼굴만 맞대면 항상 공갈 협박이야.
지금 상황이 상황만큼 이러는 거잖소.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? 폭탄 터뜨려 이 기차 안에서 다 죽어요? 에? 형, 우리 경성까지만 무사히 가기만 해주세요. 저는 지금 계속 이 식당가에서 대기할게요. 어서 움직여요.